아, We Are the Champion 노래 잘 들었습니다.
네.
뭐, 지금 이제 우리 추석이라는 큰 명절이 있는데, 요 이제 명절 지나고 좀 이렇게 주식시장은 어떤가요?
네네. 일단 뭐 다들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9월이 원래 좀 안 좋기로 유명합니다.
네, 9월. 아, 그래요?
네.
어,
9월이 역사적으로 이제 미국 주식도 그렇고 한국 주식도 그렇고 좀 이제 시장이 좀 쉬어가는 이제 그런 분위기, 예, 여름 지나가고 이제 그렇게 유명한데요.
네. 어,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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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사실 9월에 열심히 미리 대비를 해놔야 된다. 뭘 대비를 해놔야 되냐면은 내가 이제 뭘 살 것인가, 네, 그거에 대한 계획을 이제 좀 이렇게 마련을 해두는 게 그냥 맨날 주식이 떨어지는 것만 보면서 아, 오늘도 떨어지네, 내일도 떨어지네, 그런데 시간을 낭비하지 할 게 아니라 어차피 10월 이후로는 또 이제 상승을 할 거기 때문에 그거를 미리 대비를 해두고 내가 이렇게 되면은 이런 걸 사야겠다.
아, 네. 아, 계획을, 어, 아, 기분만 안 좋고, 음, 음, 아, 아, 어, 아,
네, 이런 뉴스가 나오면은 저런 거를 사야겠다라는 계획을 잘 짜는 게 중요한데 사람들이 주식 계속 내려가면 그런 거 할 생각을 안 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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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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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분위기가 막 오르고 있어야 신이 나서 그걸 하는데 떨어지고 있으면은 이게 축 처지니까 기분이 안 들거든요.
아, 그렇죠. 어, 어,
그래서 대부분 그냥 떨어지는 구간에서 한탄만 하고 시간을 허비해요.
아, 아무것도 안 하고, 어, 어, 어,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아, 언제까지 떨어지는 거야, 이런 생각만 하거든요.
아,
그래서 이제 근데 그럴 때일수록 이걸 해야 된다.
음, 아, 그렇겠죠.
말은 쉽지만 실천하기 좀 어렵긴 해요.
어렵죠.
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이제 저 같은 주린이 입장에서는 한 9월 말쯤에는 이렇게 좀 바라보고 있다가 좀 들어가는 거는 시기적으로 괜찮은 거예요.
네네. 그렇죠. 추석이 일단 지나야 되고요.
지나고,
그리고 이제 9월이 지나면은 미국에서 또 이제 금리 인하가 시작이 되고 10월이 되면은 또 한국은행에서 금리 인하를 할 가능성이 있거든요.
아, 네. 아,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때를 좀 기점으로 해서 반등이 나올 수가 있는데 또 반등은 또 소리 소문 없이 오거든요.
기점으로. 네. 아,
그래서 어느 날 보면은 올라 있고, 네.
아, 어, 그러네.
미리 대비를 해놔야 되는데 이제 아무 생각 없이 있다 보면은 떨어질 때는 더 떨어질 것 같아서 못 사다가 또 오르기 시작하면은 네, 비싸네 비싸네 이렇게 되니까 이제 그런 게 중요하다고 늘 말은 하지만 쉽진 않은 것 같아요.
어, 그렇죠. 어, 아, 아, 어, 어, 하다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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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진 않다. 지금 그 금리 이야기 잠깐 하셨는데, 그 금리의 그, 요 경제에 미치는 그 연관 도구를 좀 설명을 좀 해주십시오.
네네네.
어떤 영향이 있는지.
일단은 경기 침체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왜냐하면 지금 경기 침체라는 키워드가 너무 크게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제가 그거에 대해서 좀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사람들이 경기 침체라고 하면 벌써 이 어감부터가 되게 절망적이잖아요.
네, 네, 네. 음, 네, 네. 어, 그렇죠, 그렇죠.
희망이 없고 다 안 좋은 것 같고.
네네. 어, 어.
그래서 경기 침체라고 하면은 이제 투자를 보통 꺼리게 됩니다.
아,
자, 그런데 이제 경기 침체 기간에 나타나는 현상들이 뭐냐면은 첫 번째로 기업들이 투자를 안 해요.
음, 네. 아, 경기가 안 좋으니까.
침체, 그렇죠.
어,
침체라는 건 말 그대로 소비가 제대로 돌아가지 않는다고 쉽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렇죠.
물론 복잡한 정의가 있지만은 딱 봤을 때 내수 경기가 잘 안 돌아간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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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수출이 잘 안 된다. 해외에서 판매가 잘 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그렇게 되면 기업들이 당연히 투자를 안 하죠.
아, 어, 안 하고, 안 하고.
공장 증설 안 하죠. 그 다음에 무슨 R&D 예산 이런 거 안 하고 현금을 쌓아둡니다.
음, 아,
그래서 현금 유보율이 높아지는데 그럼 그 현금을 어디다 쓰느냐?
예, 예. 네.
투자하는 데 쓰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놀리고 있기가 아까우니까 부동산 임대업을 할 수도 있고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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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기업들이 그런 그 보유 현금을 기업 영업 활동에 필요한 투자에 쓰지 않고 엉뚱한 데다 투자를 하면서 그렇게 합니다.
어, 어, 음,
네. 그 다음에는 아까 말씀하신 이제 금리가 있어요.
네,
정부 측에서는 이제 기업들은 그렇게 대응을 하고요.
네, 예,
정부 측에서는 경기 침체가 오면은
네.
경기를 부양시키려고 그러겠죠.
그렇겠죠.
그러면 제일 먼저 하는 게 금리를 내리는 겁니다.
어,
그래서 빚을 많이 내서 버텨라 이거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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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자가 싸지니까.
코로나 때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렇죠.
예.
그래서 금리를 막 내리면서 이제 빚을 내가지고 경기 침체를 어떻게 견뎌라 라는 식으로 네, 하게 됩니다.
음, 음, 음. 아, 네네.
그래서 그 기업은 이제 신규 투자를 안 하고 정부는 금리를 내리면서 하게 되는 게 맞물리면서 사실상 그 자본시장의 유동성은 좋아져요.
음, 내리고. 어, 어, 돈이 좀 풀리니까.
네. 돈이, 예.
아,
그러니까 그 기업이 실적도 안 좋아지고 더 나빠졌는데도 불구하고 영업 환경은 나빠졌는데 돈이 많아지면은 어쨌든 주가는 올라가거든요.
네. 아, 아, 어, 어, 그러네.
네. 그래서 이제 경기 침체 때 주식 수익률이 의외로 좋은데 이 사람들이 침체라고 하면 겁을 먹고 너무 이제 공포스러우니까
음, 어, 어, 어,
물론 실생활은 어려우실 수 있어요.
예.
네, 근데 자본시장은 오히려 좀 돈이 돈다, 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음. 실제로 그 금리 인하를 해서 이제 사람들이 은행에서 돈을 더 빌려가지고 그걸로 이제 생활도 하고 투자도 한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네, 생활도 하고 그다음에 주식 투자.
어,
왜냐하면 그 이자가 있으니까 이자율보다 높은 수익률을 추구하게 마련이잖아요.
음, 아, 수익률을 추구하는,
그러니까 이제 투자도 많이 하고요.
그러게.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한국은 너무 이제 부동산에 몰빵을 해서 문제긴 하지만, 네, 어쨌든 간에 주식 시장에도 나쁘지는 않다.
어, 그렇죠. 어, 어.
네,
금리 내려가면은 지금 부동산이 조금 시끄러운 것 같은데 그것도 영향이 있겠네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부트 2025에 중점적으로 다룰 내용이 이제 하반기에 금리가 내려간 걸 가정하고 그것들이 내년 부동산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런 게 좀 자세하게 나와 있고요.
예. 어, 예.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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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지금 서울 부동산이 거의 뭐 원 가격을 되찾았다고 하는데 그게 금리 낮으면 오히려 더 불을 붙일 수도 있겠습니다.
네, 그럴 수 있죠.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그런 시나리오별로 가능성들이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어, 예.
그래서 근데 얼마나 빠른 속도로 또 인하를 하느냐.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것도 되게 그렇죠, 그렇죠.
시기가 있으니까. 예.
찔끔찔끔 조금씩 계속 내리느냐, 예, 아니면 확 내리느냐, 또 그거에 따라서도 다르고 하니까 이제 여러 가지 가능성은 있는 상태입니다.
음, 그러네요. 아, 경기 침체가 사실은 그 지금 오랜만에 문제는 아니죠.
네네.
코로나 이후부터 지금 사실은 굉장히 어려운 거잖아요.
그 코로나 때 어마어마한 대출금이 전 세계적으로 지원금과 대출금이 합쳐져서 어마어마하게 한 것들이 이제는 거의 바닥을 보이면서 네, 또 다른 이제 침체의 위기로 빠져들고 있다.
아, 풀렸고. 예, 예. 음, 아,
이렇게 보는 전문가들이 많습니다.
그러네요. 근데 저는 이제 사실 이해가 좀 안 가는 게, 그, 저는 이제 사실 자영업을 하고 있으니까 굉장히 실감을 빨리 하는 편이거든요.
네, 네네, 네네네, 네네,
사람들이 지갑을 열지 않고 쓰는 금액이 작아진 걸 실감하는데, 그 인천공항 이런 데 가면 또 엄청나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네네네, 네,
젊은 친구들이 막, 공항이 미어 터질 정도.
네,
그 저는 사실 그런 게 좀 이해는 안 가요. 예, 예, 예.
네네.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사람들이 이렇게 우선순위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는 먼저 소비를 줄이는 거.
어, 어,
예를 들면 이제 명품 같은 거, 그다음에 뭐 소비재 이런 것들은 확실히 빨리 예, 줄어들거든요.
어, 예, 아, 음,
근데 이제 여행 같은 뭐 무형의 거라든지 왠지 좀 이미지가 좋은 거 있죠.
예, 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렇게 보시면 돼요. 누가 명품을 샀다.
예,
이런 뭐 기사가 나오거나 하면 다 악플밖에 없거든요.
어, 아, 아, 사치스럽고, 어,
사치스럽다, 막 이러면서 곱게 안 봐요. 근데 똑같은 돈을 여행에다가 썼다.
어, 아, 어, 아, 아, 어디야?
그럼 사람들이 막 부럽다. 어, 좋은 경험했다.
뭐 이런 거.
뭔가 그거는 긍정적이에요.
오,
똑같이 돈을 써도.
그러네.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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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제가 볼 때는 오히려 명품이 낫거든요. 제 기준으로는 명품 남는 거라도 있으니까. 저는 여행을 가장 좀 이제 안 좋게 보는 편인데, 돈이 없을 때.
어, 어, 예,
근데 사회의 인식이, 예, 여행에, 그 다음에 또 대표적인 게 공부, 대학원 가고, 이런 것 저는 굉장히 안 좋게 보는데, 또 나 미래의 꿈을 위해서 뭐 대학원을 간다.
어, 아, 아, 어, 아, 공부를 했다.
예, 아니 뭐 의학 전문 대학원이면 제가 인정을 하겠는데 아니, 그런 것도 아니고 이제 그런 거를 보면은 사람들이 또 되게 부러워하거든요.
어, 아, 아니고, 아, 자기개발 뭐 이런 거, 아, 어,
크, 뭐 다시 학생이 됐다. 예, 너무 멋있어 보인다.
이제 그런 것들은 아무래도 소비가 가장 늦게 줄어들지 않나. 그런 이제 긍정적인 이미지를 갖고 있는 것들은 네,
음, 그러네요. 근데 그 저기 뭐 지금 뭐 공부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죄송하긴 한데 저도 사실 그렇게 긍정적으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네, 네.
예, 학위가 뭐 우리나라에서 크게 좀 의미가 있지 않나.
그 뭐 돈이 많으면 모르겠지만, 네.
아, 그렇죠. 뭐 상관없지만. 예.
그러니까 우리가 차라리 명품을 사거나 차를 사면 나중에 뭐 감가상각은 되지만 그 팔 수도 있고 그 기간에 내가 즐긴 게 또 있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팔 수도 있고. 음, 그렇죠.
네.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은 오히려 좀 저는 별로라고 생각하지만 워낙에 이미지가 좋아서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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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계속 소비가 좀 유지되지 않나 싶습니다.
어, 어. 아, 오늘 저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는데, 지금 이제 사실 이 방송 청취자가 좀 이제 젊은 친구들이라는 걸 가정하면, 그 친구들은 사실은 이제 큰 돈은 없잖아요.
네네. 네네.
물론 뭐 외국 여행에 어떻게 카드도 갈 수는 있겠지만, 예를 들어서 이제 그런 젊은 친구들이면 뭐 예를 들어서 월급이 한 월 한 200 정도는 된다고 하고, 자기 생활비 쓰고, 어느 정도 이제 여윳돈을 가지고 사실은 굉장히 투자도 하고 싶을 거란 말이에요.
네. 네. 네네네. 네네네.
공부는 안 할지 모를지언정 그런 친구들한테 조금 어드바이스를 해주신다면.
네네네. 제가 어드바이스를 해주고 싶은 거는
네,
여러분들께서 지금 현재 그 돈을 벌기 위해서 그동안 들였던 노력이 있을 겁니다.
네, 아, 네,
그렇다면은 주식으로 똑같이 그 정도 돈을 벌기 위해서는 그 정도 노력을 들여야 돼요.
네, 네, 아, 어,
근데 사람들이 자기가 월급 받고 이런 거에 대해서 노력을 하는 거는 당연하게 생각을 하는데 주식으로 내가 월 200을 벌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해야 된다는 생각은 잘 안 하고 그냥 어디서 종목을 이렇게 검색하거나 주워 듣거나 좋다더라 해서 그냥 공부를 하지 않고 투자를 해요.
음, 음, 아, 어, 안 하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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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저는 그 인식 간의 차이, 그런 인식부터 좀 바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어,
여러분들이 지금 돈을
예,
벌기 위해서 했던 노력, 그걸 그만큼 어떤 분야든지 해야 된다, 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 근데 이제 이게 그렇게 따지면 너무 힘들잖아요.
어, 어, 투자도 해야 된다. 예. 아, 네, 그렇죠.
그 시간도 없고 이미 이제 취업을 했을 경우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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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제가 대학에 있는 겁니다.
아,
예, 취업을 하지 말고 그 노력으로, 취업을 할 노력으로 주식을 공부를 해라 라는 측면에서 제가 지금 대학에 있는 것이고, 근데 이미 취업도 다 해버리고, 내 삶이 그렇게 돼 있다 하시면은
예, 어, 아, 해라. 음, 음, 그렇죠. 어, 어,
저는 이제 일단 투자에 대한 공부를 많이 해야 되는데 사실상 여건이 쉽지 않을 거란 말이죠.
아, 예. 그렇죠.
네.
네.
그렇다면은 오히려 투자를 아예 손을 대지 않는 것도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아, 아예 관심을 두지 않고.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누구나 주식을 잘할 수 있다. 뭐 돈을 그냥 놀리지 말아라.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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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예 하지 마라.
이런 사람이 아니에요. 주식을 하기 위해선 정말 많은 노력이 필요한데 그 노력을 안 들일 거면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아,
그리고 차라리 부업 같은 거 있죠.
음, 아,
엔잡. 예. 이런 쪽으로 내가 진짜 하는 만큼 돈이 될 수 있는 그런 쪽으로 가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아, 돈이 되는 거를, 아, 그게 마음은 편할 수는 있겠네요.
그쵸. 그리고 공부를 안 하고 투자를 하면 100% 손실이 나거든요.
잊어버리는 않, 아, 어, 어, 그렇죠.
무조건 손실이에요. 아니, 안 하는 게 낫잖아요.
아, 그렇죠.
예, 그래서 저는 차라리 그런 이제 부업 쪽을 추천하고 싶습니다.
예. 아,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네요. 공부 안 하면은 아예 하지 마는 게 맞다. 그렇죠.
저는 너무 그걸 사람들이 만만하게 생각하는 게 좀 안타깝더라고요.
그러네요.
너무 쉽게 생각하는 게.
쉽게 생각하고.
네.
그게 사실은 그 좀 헛소문을 많이 들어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네.
누가 떼부자 됐다더라. 약간 이런 느낌?
음, 비트코인 이런 거.
예, 예, 예.
네네네.
아, 그러네요. 지금 뭐 코인 말씀하셨는데, 코인은 주식하고는 완전히 다른 적인가요?
네. 코인은 아무래도 이제 주식은 개별 기업의 그런 여러 가지 상황이라든지 그런 거에 따라 달라지잖아요.
어, 음, 음, 음.
테슬라 같은 경우도 뭐 판매량이 어떻게 됐는지 이런 여러 가지 영향을 받는데 코인은 그런 게 없고 순수한 그런 수급의 세계랄까요?
그렇죠. 네네네. 음, 음, 음.
사는 사람, 파는 사람 이렇게 해가지고 가격 형성이 되는 뭐 순수한 그런 거에 가깝기 때문에 이제 아무래도 그런 걸 또 선호하시고 잘 맞는 분이 있어요.
아, 파는 사람. 아, 어, 어, 예. 아, 성향 자체가.
주식 하실 때도 종목 이름 보지도 않아.
아, 어,
차트만 보고 이렇게 딱, 이 자리에선 사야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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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선 팔아야 돼. 이런 게 확실하신 분이 있거든요. 그런 분은 코인이 잘 맞죠.
아,
네. 근데 이제 주식 투자를 하실 때 막 기업에 대해서 분석하기 좋아하고 뭐 이런 분들은 코인이 전혀 안 맞죠.
음, 음, 아, 아, 그렇죠.
네네.
분석할 게 없으니까.
네.
그렇, 아, 요즘 그 아까 강의하신다고 하셨는데, 지금 이제 요즘 학생들이 주식에 굉장히 관심이 많죠?
네네.
투자도 많이 하고.
네, 많이 관심이 있죠.
근데 이제 그 친구들이 돈이 많지는 않을 테고, 그러면 이제 보통 어떤 식으로 하나요?
네네.
친구들은?
자, 그래서 제가 하는 말이 있습니다.
아,
보통 이제 우리가 부동산을 할 때는 돈을 최대로 빌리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네, 대출 몇 프로까지 나오냐 해가지고 사잖아요.
어, 그렇죠.
그래서 심하면 법인, 연예인들이 법인 세워가지고 80% 90% 대출 받아가지고 건물 사고 리모델링해서 비싸게 팔고 막 이러잖아요.
어, 어, 예, 예, 어, 어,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 부동산 투자의 핵심이 대출이잖아요.
예, 아,
예, 그래서 사람들이 뭐 자기가 가진 돈 안에서 부동산 하려는 사람 없잖아요.
그렇죠.
다들 빚을 내서 하려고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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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주식은 이제 빚을 내서 하면 너무 위험하다, 그런 인식이 많잖아요.
음, 네,
사실은 주식으로 큰 돈 번 사람을 보면 하나같이 다 빚을 냈어요.
네. 아,
근데 이제 그 사람들은 실력이 좋으니까 빚을 내도 되니까, 그렇죠.
아, 자신감이 있고,
예, 있는 거다. 그래서 너희들이 공부를 열심히 하면 빚을 내도 상관이 없다. 실력만 좋으면 뭘 해도 좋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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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나 다만 그게 이제 위험은 확실히 있죠.
예, 예, 예.
안 됐을 때 아무리 실력이 좋아도 운이 안 좋을 수도 있고.
그렇죠. 예, 예, 예.
자, 그래서 부동산에서는 빚을 많이 내는 게 능사지만 주식에서는 빚을 내는 것 말고 또 하나의 중요한 방법이 있다.
네. 어,
그게 뭘까요? 주식에서 빚을 낸 것과 같은 효과를 누리게 하는, 내가 가진 돈보다 훨씬 많은 돈을 투자한 것과 같은 효과가 나는 게 있어요.
오,
그게 바로 회전율을 높이는 겁니다.
회전율.
네, 단타를 많이 치는 거죠.
아,
그러니까 내가 100만 원이 있어요.
예,
그래서 2% 수익을 냈어요.
예, 예.
그래서 2만 원을 땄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100만 원을 바로 또 단타를 쳐가지고 해서 또 2% 했어요.
아, 2%, 3%.
예를 들어서.
어.
그러면 4만 원을 벌었죠.
그러네요, 그러네요.
예. 그러면 이게 내가 원래 200만 원을 갖고 있는 사람인데 2% 수익이 난 거랑 똑같잖아요.
예. 아, 어,
난 두 번 돌렸으니까. 이거를 잘게 쪼개가지고 계속 하면은 하루에 10번을 하면 1000만 원의 시드머니가 있는 효과가 나죠.
아, 아, 음, 음, 그렇죠.
부동산은 이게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돈이 없는 사람일수록, 돈이 적은 사람일수록 회전율을 높여야 된다.
아, 어, 높여서,
그 사람들이 단타가 위험하다.
어, 아, 아,
근거가 없어요. 왜 위험한지. 아무 이유도 없이 그냥 단타는 위험하대요.
위험하다. 어,
근데 저는 그런 식의 인식이 아직도 퍼져 있기 때문에 이제 한국 증시 수준이 낮다라고 보는데, 단타는 돈 없는 사람이나, 그 다음에 빨리 효과를 느끼고 싶은 사람들이 쓰는 매매 기법 중에 하나일 뿐입니다.
아, 어, 아, 어, 어, 음, 하나다.
예, 장기 투자는 돈이 굉장히 많은 사람이, 예, 정말 뭐 몇백억 있는 사람이 몇 억씩 그냥 묻어두고, 예, 그냥 지낼 수 있는, 그 돈 없어도 생활이 되는 그런 사람들이 하는 것이 장기 투자.
음, 아, 묻어두고, 어, 그렇죠. 없어도 생활이, 아, 장기 투자고, 아,
그러니까 이게 용도에 맞게 각자의 장단점에 맞게 선택을 해야 되는데, 한국은 무조건 장기 투자가 좋아, 오라.
아, 음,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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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했고,
왜냐? 이렇게 잘하는 사람 보니까 다 장기 투자를 하고 있잖아. 그 사람들도 옛날에 돈 없을 땐 단타를 치고 빚도 내고 해서 그 노력을 한 끝에 그렇게 된 거지.
음, 음, 아,
그 사람들이 처음부터 막 그랬던 게 아니거든요.
그러네요.
예.
어,
그러니까 이제 돈 없는 사람들이 그런 얘기 듣고 장기 투자하다가 이제 망하는 거거든요.
네. 음,
그래서 빠르게 빠르게 이제 하는 거가 이제 또 나름의 용도가 있다.
음, 아, 그것도 방법 중에 하나다.
입니다. 네.
아, 그건 굉장히 부지런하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엄청 시간도 많이 들고요.
그렇죠.
돈이 없으면 그만큼 노력을 많이 해야 돼요.
아, 아, 노력을 해야 되니까.
네. 그래서
그렇죠. 어차피 우리 돈 벌려고 일하는 거랑 마찬가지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내가 돈이 없어서 매매를 자주 해야 된다면 그만큼 힘들고 시간과 노력이 많이 들죠.
음, 그러, 들어가야 돼.
네.
아, 실제로 그렇게 단타, 뭐, 데이 트레이더라고 하나요?
네네. 네.
그런 분들도 많죠.
그런 분들도 많고, 또 이제 그 요즘 트렌드가 또 굉장히 하나 말씀드리자면은
음, 예, 네.
부모님들이
아,
이런 트레이딩 같은 거에 조기 교육에 관심이 많아지셨어요.
어, 어,
무슨 얘기냐면 지금 의대도 굉장히 상황이 안 좋지 않습니까?
그렇죠.
고등학교 때 그렇게 열심히 공부해서 겨우 의대를 갔는데 지금 휴학하고 난리잖아요.
맞아요. 예, 어, 어,
그 다음에 전공의들도 마찬가지고 그런 사태를 이제 겪으면서 특히 이제 집에 돈이 많으신 분들, 굉장히 부잣집, 그래서 그 아버지 어머니께서 사업을 하시거나 그래갖고 되게 막 현금을 많이 버는 집들의 경우에 특히 우리 아들을 그렇게 힘들게 공부시켜서 의사를 시켜봤자 내가 벌어놓은 돈을 기반으로 걔가 크는 게 아니라 걔는 밑바닥부터 그 수련하고 해서 크는 거잖아요.
그렇죠. 음, 음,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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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예,
그게 별로다 이거예요.
어, 어,
그래서 나는 그 금융 전문가도 못 믿겠고 내 자식을 그런 교육을 시켜가지고 어렸을 때부터 차라리 내가 벌어온 돈을 불릴 수 있는, 내가 번 돈을 기반으로 거기서 성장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모델에 굉장히 관심이 많아지셨고요.
아, 어, 아, 어, 불리게 할 수 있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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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게 굉장히 특이한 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예전에는 돈이 많으면 사교육비를 많이 써가지고 애를 의대를 보내가지고 막 이런 거였는데 지금 의대가 박살나고 이렇게 되니까 허무함을 느끼고 뭘 그렇게 고생을 해가지고 그러나 차라리 그냥 진짜 예를 들어 부동산 경매다.
의대를 보냈는데. 아, 그렇죠, 그렇죠. 어, 어, 아, 아, 어, 어, 음,
그럼 아예 대학생 때부터 돈을 주고 경매 선생님 저분 따라다녀 붙여줍니다.
경매 공부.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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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찰받고.
법원 같이 가가지고 대학생인데 막 이렇게 막 응찰해보고 이걸 막 체험을 해보는 거예요.
아, 아, 굉장히 큰 공부가 되겠네요.
그렇죠.
어,
그래서 너는 근데 또 부모님이 그걸 직접 하시기에는 바빠.
어, 바쁘고.
생업이 너무 바빠.
예, 예,
그러니까는 자식은 믿을만 하니까.
어,
그 금융 전문가 사기꾼들 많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는 다 못 믿겠다. 예, 차라리 그렇게 해서 가족 내에서 예, 그렇게 부를 이렇게 불려나가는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좀 많아졌습니다.
음, 아, 어, 아, 그러네요.
아, 오늘 뭐 말씀이 너무 좋아가지고 시간이 너무 빨리 갔는데, 요 좀 마지막 질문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네네.
이제 좀 주식에도 관심을 가져야 되고 진짜 노력도 많이 해야 되고 공부를 많이 해야 된다고 하셨는데, 진짜 그냥 우리가 그냥 뉴스로 보는 주식 말고 진짜로 내가 공부를 좀 해보고 싶어.
네네. 네.
그러면 어떻게 접근하는 게 좋나요?
일단 제가 가장 처음에 추천드리는 거는 많은 분들이 이제 막막해 하세요.
그렇죠.
어디서 차트부터 해야 되는지.
어,
근데 이제 강의 같은 경우에는 차트 강의가 많죠.
어,
왜냐하면 그게 책으로 쓰기도 쉽고 강의하기가 쉽거든요.
어, 예,
이런 차트 모양이면 사라.
아, 아,
저런 모양이면 팔아라. 이제 그런 것들이 사실 많은데 이제 그런 거를 그냥 했다가는 이제 그게 맞는 경우가 있고 적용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네. 음, 안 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근데 그걸 잘 분간을 못하고 아무 때나 통하는 줄 알고 이제 그렇게 하는 우를 범하기가 쉽고요.
그렇죠. 음, 네, 네.
반면에 또 기업 공시나 막 이런 쪽으로 너무 파고 들어가는 강의를 들으시면은 한국 주식하고는 또 안 맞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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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거 이제 미국 주식에서 통하는 이제 그런 거기 때문에 제가 이제 제시하는 방법은 과거 역사를 공부를 하는 건데, 과거에 어떤 일이 있었을 때 어떤 주식이 올랐는지 제가 처음에 주식을 배울 때 스승님한테 그렇게 배웠어요.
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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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어,
스승님이 영어 단어 외우듯이 무슨 사건이면 무슨 종목 외우게 시켰어요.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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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어처럼 다 같이.
영어 단어처럼. 그래서 나중에 이제 시험을 보면 선생님이 뭐 무슨 사건 그러면 예를 들어 뭐 유가 상승 아니면 뭐 중동 전쟁 이렇게 딱 하면은 제가 종목을 이렇게 쫙쫙 말해야 되는 거예요.
예, 어, 어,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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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흥구석유, 한국석유 막 이렇게 쫙쫙쫙 외웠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걸 하고 이제 그 계속 반복이 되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 뭐 북한하고 뭐 갈등이 있으면 뭐 빅텍이 오른다든지 공식 같은 게 있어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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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매번 반복되고 있거든요.
아, 아, 어, 어,
30년째, 30년째 반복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좀 외웠으면 좋겠다.
예, 아, 어, 예,
예, 그런 지식이 있어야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났을 때 뭐를 사야 될지 이제 좀 감이 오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부터 시작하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 아, 그러네요.
네.
그 어떤 사건의 어떤 종목 뭐 하나 샘플만 하나만 좀 알려주십시오.
예를 들면은 이제 뭐 중동 지역에서 전쟁이 났다.
아, 지금도 전쟁 중이기도 하고.
네, 그래서 뭐 이란하고 뭐 이스라엘이라든지 그렇게 되면은 이제 중동 쪽에 석유가 아무래도 나니까 유가가 오르거든요.
예, 예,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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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뭐 이제 흥구 석유나 한국 석유나 이제 요런 종목들, 그렇죠.
아, 아, 석유 기업들.
예, 석유를 이제 유통하는 그런 기업들이 이제 유통 단가가 높아지니까 이제 오르거든요.
어, 어, 아, 아, 음,
그래서 이제 그런 너무나 이제 유명하고 대표적인 것들조차도 모르는 사람이 많아요.
네, 그렇게.
나 주식 투자해.
어,
그런데 막 삼성전자 이런 큰 건 아는데 전쟁이 날 때 뭐가 올라?
아, 예,
그럼 몰라요.
아, 몰라.
네. 그 다음에 뭐 출산율이 발표될 때, 저출산 정책이 발표될 때, 이런 계속 반복되는 거잖아요.
음, 음, 어, 아,
그러면 또 오르는 게 정해져 있거든요.
아,
근데 야, 출산율 발표가 나면은 뭐가 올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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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라고 제 학생들한테 물어보면 매 학기 제대로 대답하는 학생을 제가 못 봤어요. 아무것도 몰라요. 그냥 뭐 삼성전자, SK 하이닉스, 이런 건 알아요.
어, 어, 큰데, 예, 어, 예, 그러니까,
현대차, 누가 몰라요. 예, 그러면서 뭐 현대차에서 이번에 뭐 신차가 나오니까 현대차가 좋지 않을까, 뭐 이 정도 수준에 머무르고 있어요.
어, 아, 그 정도 수준, 어,
근데 이제 그거보다는 공식처럼 굳어진 것들을 이렇게 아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아, 아, 오늘 저 너무 좋은 이야기 많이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이거 들으신 분들이 이제 그래도 좀, 이 사실 주식이나 돈은 그 인간사에 굉장히 필요한 일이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공부를 좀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아, 오늘 좀 시간이 다 돼서, 예, 오늘 저 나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마지막 곡으로 Don't Stop Me Now.
아, 네.
나를 멈추게 하지 마.
아, 네.
예, 듣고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